유한집합 원소의 개수? 얘들아, 이거 그냥 봐봐. 아마 이거 안 배워도 알 수 있어. 예를 들어줄게. 예를. 예를 들고 그 다음 개념 설명을 해줄게. 알겠지? 그럼 보면은 집합 A가 있잖아. 얘 원소가 삼십 개 있어. 얘는 삼십 개. 알겠죠? 그 다음에 집합 B가 있어. 집합 B. 집합 B는 원소의 개수가 뭐 한 스물두 개 있다고 치자. 알겠니? 근데 자, 이렇게 쓰면 이게 무슨 말이지? A 합집합 B 안에 있는 원소의 개수란 뜻이지 이게. 우리 처음에 배웠잖아, 집합 배웠을 때. 그쵸? 얘가 문제가 뭐 오십이라고 해보자. 오십. 예정아, 이상한 거 없어? 집합 A에는 삼십 개 있어. 집합 B에는 원소가 스물두 개 있어. 근데 A 합집합 B에는 오십 개가 있단 말이야. 얘들아, A 합집합 B라는 거는 지금 이만큼이지, 이만큼. 이 조랭이 떡같이 생긴 거 이만큼. 맞아? 이만큼이 몇 개 들어있다고 원소가?
오십,
오십 개. 근데 그냥 우리가 단순하게 A랑 B를 더하면은 얼마지?
오십이,
오십두 개지. 맞아? 왜 그냥 더한 게 얘보다 더 많아? 왜 그래?
두 개가 겹쳐요.
두 개가 겹쳐서. 맞아. <laughs> 천재네. 두 개가 겹쳐 있으니까 그런 거라고. 뭔 얘기냐면 다시 한번 잘 들어. 얘들아, 내가 집합 A 있잖아. 집합 A. A가 삼십 개라고 할 때 집합 B를 스물두 개라고 할 때, 자, 집합 A에 있는 원소가 이만큼, 내가 지금 빨간색으로 색칠한 만큼의 서른 개 들어있다는 얘기 맞지? 맞아? 그 다음에 집합 B는 이렇게 내가 초록색으로 색칠한 부분에 스물두 개 있는 거야. 그럼 가운데에 있는 A 교 B 부분 있잖아. A 교집합 B 부분에 내가 얘를 몇 번 센 거야 지금?
두 번.
두 번 센 거지. 얘를 두 번 센 거야. 두 번. 알겠어? 그럼 내가 만약에 영역으로 표시를 해보면, 해보면은 여기 일이라고 하자. 일 번 영역. 여기 교집합 부분이 이, 여기가 삼이야. 그럼 여러분들 A 합집합 B라는 거는 내가 일 번에 있는 것도 이 번에 있는 것도 삼 번에 있는 것도 한 번씩만 세야 되는 거 맞지? 이 조랭이떡 안에 있는 것만 딱 세야 되니까. 근데 내가 A 더하기 B 해버리면은 일 번 더하기 이 번, 이게 지금 A야. 삼십 맞지? 그 다음에 이 번 더하기 삼 번, 이게 지금 B야. 그래서 우리가 이를 몇 번 센 거? 두 번 센 거 알 수 있단 말이지. 그치? 얘가 오십이고 얘가 지금 얼마? 오십이였어. 그래서 얘가 얼마라고? 교집합 부분이 이인 거 알 수 있는 거지. 이 개수가. 맞아? 얘를 그럼 내가 만약에 식으로 표현하면 이런 거 아닌가?
A 합집합 B라는 거는 내가 A에 있는 원소랑 B에 있는 원소를 그냥 무식하게 더했어. 오케이? 더하면은 가운데 있지. A 교 B. 여기 몇 번 세니까? 두 번 세니까 한 번을 빼주면 된다는 얘기 맞지? A 교집합 B 해서 이렇게. 맞니? 괜찮아? 그럼 유나야, 만약에 얘가 그냥 엔에이 더하기 엔비 이렇게 됐다는 건 무슨 말이지?
서로 겹치는 게
맞아, 서로 겹치는 게 없다는 얘기야. 얘가 얘가 된다는 거는 그 말은 A랑 B가 어떤 상태라는 거야?
서로
어, 얘네가 서로소란 얘기 맞지? 이거를 우리가 공식으로 외울 게 아니라 사실 생각해보면 당연한 거라고? 맞니? 여기까지 괜찮아? 괜찮아? 힘들구나. <laughs> 얘들아, 피곤하니? 피곤해? 너네 오늘 학교 일찍 끝났다며? 맞아? 학교 일찍 끝났어? 지, 지혜는 뭐 했어? 그러면은? 집 멀어서 집 못 갔다 왔겠네? 뭐 했어 그러면은?
밖에 있어요.
으, 마음 아파. <laughs> 밖에 있었어? 아, 야, 학원이라도 오지 그랬어. 아, 그랬구나. 내가 근데 너네 일찍 끝나는 줄 알았으면은 그냥 수업 일찍 해버릴걸 오늘. 맞지? 태전고밖에 없잖아 우리 반. 아, 일찍 못해. <laughs> 자, 얘들아, 그러면은 얘는 어떤지 한번 생각해봐. 이거 이거 공식처럼 받아들이면은 망하는 거야. A 합집합, B 합집합, C. 그러니까 뭐 할 거냐면은 집합이 이번에는 세 개일 때, 알겠죠? 자, 집합 세 개일 땐 여기다 그려줄게. A가 있어. 집합 B가 있어. 그다음 집합 C가 있어. 이렇게. 얘들아, A 합집합, B 합집합, C 있잖아, 여기. 여기는 지금 얘 있지, 이거. 이거 몇 번 더해야 돼, 다? 영역별로 색깔 몇 번 더해야 돼? 한 번만 더해주는 게 얘야. 딱 한 번씩만 더해주는 거. 알겠어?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하자. 집합 A 있지? 집합 A에 원소가 몇 개 있다 치자. 알겠어? 집합 B에도 원소가 몇 개 있다 치자. 그 다음 집합 C에도 원소가 몇 개 있다 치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내가 집합 A랑 집합 B랑 집합 C에 있는 원소를 그냥 더했다고 쳐봐. 이렇게 끝나면 돼, 안 돼? 얘랑 얘랑 같아? 절대 안 같지? 절대 안 같아. 같을 수가 없어. 그림만 봐도 A 합집합, B 합집합, C는 얘를 딱 한 번만 더해야 되는데, 맞아? 내가 A를 세고 초록 색깔, 빨간 색깔, 주황 색깔 세버리면은 잘 들어? 여기 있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이라고 할게. 얘들아, 일 번은 몇 번 더했어?
두 번,
두 번 더한 거 맞니? 왜냐면 초록 색깔 한 번, 빨간 색깔 한 번 하면서 두 번 센 거잖아, 일 번 부분은. 이 부분은 몇 번 셌지?
두 번,
여기도 두 번 셌어. 여기는 몇 번 셌니?
두 번,
두 번. 그럼 채연아, 여기는 몇 번 셌어?
여긴 세 번 셌지. 맞아? 그럼 내가 지금 얘는 모든 영역별로 딱 한 번씩만 더해야 되는데 모르고 일 번, 이 번, 삼 번은 두 번씩 더했잖아. 맞아? 그럼 잘 들어. 여기서 누굴 뺄 거냐면은 N, A 교집합 B, N, B 교집합 C, N, C 교집합 A. 자, 이렇게 뺀다 치자. 잘 들어. 얘들아, A 교집합 B가 여기지, 여기. 일 번하고 몇 번? 사 번. 내가 이렇게 뺄 거야. 지금 이렇게 뺄 거야. 얘가 뺐어. B 교집합 C 여기 사 번, 삼 번 여기 뺐어. 그 다음 여기 C 교집합 A 이 번, 사 번 뺐어. 오케이? 그럼 지금 일 번, 이 번, 삼 번은 한 번씩 빠진 게 맞지? 맞아? 근데 사 번을 내가 몇 번 뺐니 방금?
세
세 번 뺀 거지? 야, 아까 전에 A, B, C 하면서 사 번을 몇 번 셌다 그랬어? 세 번 셌다 그랬지? 근데 내가 이렇게 빼버리면 사 번을 몇 번 다 뺀 거야? 세 번을 다 뺀 거잖아. 그럼 돼, 안 돼? 안 되지. 한 번은 세야 되니까. 맞아? 그래서 마지막에 뭐 한다고? A 교집합, B 교집합, C를 한 번 더 해줘야 돼. 알겠니? 이것도 외워서 풀면 망하는 거야. 절대 외우면 안 돼. 알겠지? 이 공식 그대로 적용해서 푸는 문제 안 나와. 절대 안 나와. 나와봤자 삼 번, 한 사 번? 틀리면 안 되는 거 알지? 앞장. 앞장 틀리신 분들 있을 수 있는데 이렇게 말하면 안 되는데 아무튼 <laughs> 틀리면 안 되는 그 앞장에만 나오는 문제라고. 공식 외워서 푸는 거 아니야? 알겠죠? 이거 피곤해. <laughs> 으아! 이렇게 눈 뜨는. 아마 너희들이 피곤한 거는 그것 때문일 거야. 이거 끝나고 영어 해야 되잖아, 너. 너네. 어? 이게 끝이 아니잖아. 예정아 맞아?
아닌데요?
아니 영어 이거 끝나고 영어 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 물어본 거야.
어, 맞아요?
이런 씨. <laughs> 얘들아 넘겨. 여기 밑에 있는 거 뭐 개념 하나하나 다 이거 읽어가면서 푸는 거 아니니까 넘겨라. 필수예제 십일 번 바로 보는 거야. 필수예제 십일 번. 얘들아 필수예제 십일 번 보면은 지금 엔유, U가 전체 집합이거든? 여기 육십 개가 있어 원소가. 그때 문제가 A 있지? A가 몇 개 원소? 서른일곱 개. B는 몇 개? 사십 개. 그 다음에 얘가 중요하네. 여러분들 얘가 뭐야? A 여집합, 교집합, B 여집합 있지? 얘가 문제에서 십오라고 했는데 얘가 어디 부분이지? 음, 말이 좀 애매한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으로 영역이 나눠지잖아? 여기가 어디야?
사,
얘 사 번인 거 맞아? 사 번? 여기 맞아? 왜냐면 얘는 드모르간의 법칙 쓰면은 A 합집합 B의 전체 여집합인 거잖아 얘가. 동의? 여기가 어딘데? 조랭이떡 그 바깥 부분 얘기하는 거 아니야. 이 사 번 부분 맞아? 여기 몇 개 있다고? 열다섯 개가 있는 거야.
그러면은 A 합집합 B 있지? 여기 안에 몇 개 들어있어? 마흔다섯 개 들어있는 거야. 마흔다섯 개. 맞죠? 문제가 끝까지 물어본 게 뭐였냐면은 B-A, 여기 여기가 B-A지. 삼 번, 삼 번 영역 여기에 몇 개 있냐고 물어본 거죠. 그럼 여러분들 지금 A 합집합 B 있지? 조랭이떡 안에 몇 개 있다고? 자꾸 조랭이떡이라고 하네. B 마흔다섯 개 맞아? 그럼 이 마흔다섯 개에서 여기 구하려면 누구만 툭 빼버리면 돼.
A.
얘만 툭 빼버리면 되는 거잖아. 마이너스 삼십칠 해버리면 되겠지. 그치? 누를게. 다음. 채연아 괜찮아. 할 수 있어. <laughs> 채연이 힘들어 오늘?
네.
아니야. <laughs> 표정은 좀 많이 힘들어 보이는데? 여기만 좀, 여기, 여기만 좀 지워야겠다. 끝에 보이나? 얘들아 여기다가 좀 쓸게. 여기는. 얘들아 필수예제 십이 번 봐봐. 필수예제 십이 번 보면은 육십 명의 학생한테 영어 수학 문제를 풀게 했더니 뭐 육십 명 학생? 그럼 방금 얘랑 좀 비슷하네. 전체 집합 육십. 그 다음에 영어랑 수학? 영어 몇 문제? 아, 영어 푼 사람이 서른다섯 명? 수학 푼 사람이 몇 명? 스물여덟 명. 그 다음에 뭐? 둘 다 못 푼 학생 다섯 명. 그럼 다섯 명이, 스물여덟이야? 다섯 명이 지금 여기에 있는 거 맞지? 바깥에 이렇게. 됐어? 그럼 여러분들 구할 수 있는 것부터 생각해보면은 전체가 육십인데 여기 다섯 개 빠져있으니까 합집합 부분 있지? 합집합. 합집합 부분에 몇 개 들어있어?
오십오.
오십오 개 들어있을 거야. 근데 이 오십오 개는 생각해보면 잘 봐. A에, 아니 그러니까 영어가 몇 명? 서른다섯 명이지, 영어 푼 사람. 수학 푼 사람 스물여덟 명이거든? 얘 더하면 얼마야? 육십삼이지, 육십삼. 그냥 더하면 육십삼인데 사실은 그 안에 오십오만 들어있어야 되잖아. 이게 왜 그래? 이 차이가 왜 발생해?
숫자가
그래, 여기를 몇 명, 여기를 몇 번 셌으니까 내가 두 번 세서 그런 거잖아, 두 번.
두 번.
그럼 얘에서 얘 빼면 얼마야? 여덟 개인가 팔? 여기 여덟 명 있겠지, 여덟 명? 여기까지 됐어? 그러면은 여기 있지. 여기는 이십, 여기는 이십칠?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는 거야. 그쵸? 그래야지 이만큼이 이십팔, 이만큼이 뭐 삼십오? 이렇게 되는 거니까. 됐어? 그래서 일 번 영어랑 수학 적어도 한 문제 푼 사람. 얘들아, 적어도 한 문제 푼 사람은 뭐 얘기하는 거야? 다미야, 적어도 한 문제 푼 사람은 뭐 얘기하는 거지? <laughs> 몇 명이야? 적어도 한 문제 푼 사람이?
마, 마흔
마흔일곱 명? 어? 마흔일곱 명? 마흔일곱 명? 왜 마흔일곱 명이라 생각했어?
괜찮아. 천천히 얘기하면 이제 얘랑 얘. 그 마흔일곱 명은 그 한 문제 푼 사람. 한 문제 푼 사람. 적어도 한 문제 푼 사람은 두 개 다 풀어도 상관없는 거지. 그러니까 적어도 한 문제 푼 사람은 여기 이만큼이 있는 애들이 다 적어도 한 개 푼 애들일 거야. 왜냐면 적어도 한 문제 푼 거에 반대말이 아예 못 푼 거니까. 맞니? 괜찮아? 좋아. 그래서 오십오 명일 거고, 그 다음 이 번 영어랑 수학 문제 둘 다 푼 사람 여덟 명이라고 했고, 영어 문제만 푼 사람, 영어 문제만 푼 사람이 여기 이거니까 스물일곱 명 하면 되는 거라고. 맞죠? 넘어갑시다. 십삼 번. 이제 이거 하면 또 명제로 넘어가는 거야. 문제 하나 간단하게 풀어보자. 알겠지? 일단 십삼 번 먼저 하고, 여러분들 십삼 번 보시면은 전체 집합 있는데 여기 몇 개 있어? 삼십 개 있어. 그 다음 여기에 집합 A가 있는데 스물두 개, 그쵸? 그 다음 집합 B가 열일곱 개, 이렇게 이렇게 있을 때 문제가 나한테 궁금해하는 게 뭐였냐면 얘였어. 얘의 최대랑 최소. 여러분들 A교집합 B 있잖아. A교집합 B 여기 이 부분이야. 겹치는 부분. 그치? 겹치는 부분이 최대이려면은 얘는 좀 그냥 우리가 적당히 좀 비벼봐도 문제 풀 수 있거든? 수학적으로 식을 전혀 안 써도. 그럼 생각해봐 얘들아. A가 이십이고 B가 십칠인데 둘이 겹치게 만들 거거든? 가장 많이 겹치게 만들려면 어떻게 하면 되지? 유나야, 어떻게 하면 돼? 가장 많이 겹치려면. 모르겠어. 서연아, 어때? 가장 많이 겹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 A랑 B를 겹치게 만들 거야, 두 원을. 가장 많이 겹치게 만들어봐, 면적을. 어떻게 하면 돼?
열일곱 개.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돼? 그러니까 그게 왜 나왔어?
두 개 다 들어가 있.
어, 맞아. 작은 애를 큰 쪽에다가 쑥 집어넣는 게 제일 많이 겹치는 걸 거야, 이게. 안 그래? 어차피 둘이 이 겹치는 부분 있잖아. 최대로 만들려면 작은 애를 큰 애다 쑥 집어넣어버리면 끝나지. 그게 제일 많이 겹친 거잖아. 빠져나가는 부분 하나도 없이. 몇 개? 열일곱 개. 여기까지 괜찮지? 그치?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얘가 최소이기를 원해. 근데 얘가 최소일 때 이제 뭘 쓸 거냐면은 얘가 좀 필요한데 이건 그냥 식이니까 그냥 보기만 해.
얘들아, 얘 맞지? 합집합에 있는 원소의 개수는 A랑 B 그냥 더한 다음에 두 번 센 거 한 번 빼주면 되는 거니까 여기까지 맞아? 내가 지금 궁금한 게 뭐냐면은 얘가 뭐이길 원해? 이쪽이? 얘가 최소이기를 원해. 얘가 최소. 그쵸? 그리고 문제에서 지금 엔에이랑 엔비는 정해져 있어. 맞지? 그럼 조금만 더 정리해주면 여기 얼마야? 삼십구에다가 마이너스 N A 교집합 B. 얘가 지금 이거라고. N A 합 B. 여기까지 됐지? 잘 들어야 돼. 잘 들어야 돼. 여러분들, 내가 궁금한 게 뒤에 빼는 애 있지. 얘, 얘, 얘. 얘가 뭐이길 원해? 작기를 원해. 야, 그러면은 삼십구는 변하지 않잖아. 변하지 않는 숫자잖아. 그럼 삼십구에서 최대한 작은 걸 빼면은 나오는 결과값은 어떻게 되는 거야? 제일 커지는 거 맞지? 작은 걸 빼면 뺄수록 왼, 결과값은 커져야 되는 거니까. 내가 얘가 최소일 때는 얘가 최대일 때 맞냐고. 안 그래? 삼십구에서 최대한 작은 걸 뺐으니까 얘는 최고로 커지겠지. 그럼 여러분들 지금 얘가 최대일 때가 언제야? A 합집합 B가 최대일 때는?
삼십.
얘가 최대일 때는 삼십이어야 되지. 왜? 말 그대로 이 조랭이 떡 부분 있잖아. 얘가 제일 커지려면은 여기에 이 부분 있지. 조랭이 떡 바깥 부분. 여기에 몇 개 있을 때가 얘가 제일 큰 거야? 아무것도 없어야 되는 거 맞지? 그러니까 전체 집합이 삼십인데 이 삼십을 전부 다 조랭이 떡에다 쏟아버리는 게 제일 큰 거잖아. 안 그래? 그러면 얘가 삼십이길 원한다고. 삼십. 그래서 얘 최소값이 얼마라고? 구라고? 구. 됐지? 그래서 문제는 뭐 하래? 이거 두 개 더하래. 이십육이겠네 그럼. 그래서 문제를 하나 풀어봅시다. 육십육 번. 오십 페이지에 있는 육십육 번 풀어봐. 서연아, 혹시 여기 이해 안 되는 부분 있니? 여기도 괜찮아? 잘하고 있네. 여기 칠판 하나 좀 지울게 얘들아. 어차피 녹화하고 있으니까 녹화 영상 올려줄 테니까 부족한 거 있으면 꼭 영상 봐. 숙제도 좀 잘 해오고.
아, 얘들아, 문제 풀면서 들으면 되는데 하, 토요일 있지? 우리 토요일 수업 때 그걸 신청을 받으려고 학원 매일 올 사람 <laughs> 학원 매일 올 사람 신청을 받을 거야. 공부 맨날 해야지. 우리 예정아, 예정이는 무조건 해야 돼.
네.
알았니? 너 어차피 하려고 했잖아, 예정아. 학원 맨날 올라고 했잖아.
아니, 근데 왜, 왜 그러세요?
아, 아니야?
맞아요.
어, 맞아. 대신에 방학 때 맨날 오면 내가 장학금을 줄게. 상금을 줄게. 상금 어때? 진짜 맨날 오면. 주말 빼고.
주말 빼요?
월화수목금만. 어차피 토요일은 수업 있어서 와야 되고 일요일은 쌤도 쉬는데 뭘. 너네가 와서 공부하는데 내가 돈을 준다? 이것도 참 웃겨. <laughs> 진짜. 예정아 맞아?
아니요.
네, 쌤이 상금 줄게. 다 풀었니? 다 풀었지? 아닌가? 고민 중? 다 풀었어? 다미야 풀었니?
아니요.
괜찮아. 울지 마. <laughs> 여러분들 육십육 번. 그럼 일단 하나씩 물어볼까? 다미야.
네?
둘이 모두 가본이라는 게 그러니까 둘 다 동시에 간 친구들 맞지? 최대가 몇 명이지?
최대요?
음. <laughs> 최대가 몇 명일까? 자, 자신감을 가져.
세 명?
세 명? 왜 세 명이라 생각했어? 아, 그럼 최소 아니야? 그러니까 둘 다 가본 사람, 둘 다 가본 애들. 예를 들어서 설악산 가본 애가 스물다섯 명 있지.
네.
지리산 간 애가 열여덟 명 있지. 그럼 둘 다 동시에 간 애들도 좀 있을 것 같아. 내가 봤을 땐. 맞아?
네.
근데 둘 다 동시에 간 애들 중에서, 그러니까 둘 다 동시에 간 애들이 제일 많으려면 어떻게 하면 돼?
많이 보내요.
많이 보내면 돼. 그러니까 설악산 간 애가 스물다섯 명 있고 지리산 간 애가 열여덟 명 있어.
네.
맞지?
아, 사십.
그럼 아!
아, 아니죠.
<laughs> 지리산 간 애들 있지?
네.
지리산이랑 설악산 중에 누가 와?
아!
아!
열여덟 명.
열여덟 명! 맞아. 잘하는구만. 그럼 최소값이 아까 말했던 세 명이야. 최소값이 아까 말했던 세 명. 왜냐면은 교집합이 작아지려면 얘들아 잘 들어봐.
교집합 부분이 작아지면은 합집합 부분이 커진다고. 아까 우리가 계속 배웠던 관계식 때문에. 맞아? 합집합 부분이 커진다는 거는 그 조랭이떡이 합집합이잖아. 그 바깥 부분이 있으면 돼, 안 돼? 안 된다고. 아예 없을 때. 즉 합집합이 딱 몇 명일 때? 마흔 명일 때 얘기하는 거야. 마흔 명일 때. 전체 집합. 근데 문제는 A랑 B랑 아니지? 설악산이랑 지리산이랑 그냥 더하면 몇 명이야? 마흔세 명이지. 마흔세 명. 그쵸? 즉 교집합 부분이 딱 세 명일 때가 최소라고. 질문 있어?
네.
음, 뭐야 방금 그건 그럼? 그냥? <laughs> 좋아. 다음.
그래서 답이 십삼 명인가요?
그렇지 않을까? 십팔 더하기 삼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 다음. 녹화 이거 끊어, 끊어서 다 올려줄게. 알겠지?
네.